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억울한 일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억울한 상황을 마주할 때 사람들이 흔히 취하는 방식은 바로 자기 변론을 하는 것입니다. 물론 정말 억울함으로 인해 나오는 감정으로 주체할 수 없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만은 보통 억울함을 당한 사람들은 내가 한 것이 아니다, 억울하다, 논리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등등 자기 자신을 변호하며 자신들이 다 옳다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교회에서도 비슷한 일이 일어나고는 합니다. 교회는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보면 보여주는 장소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이가 어린 친구들부터 나이가 지긋한 성도들에 이르기까지 특별히 주일마다 그렇게 억울한 사람이 많은 것 같습니다. 세상과 마찬가지로 교인들조차 이들이 교회 안에서 취하는 방식은 바로 자기 변론입니다. 내가 한 행동은 옳다, 억울하다 와 같은 반응이겠지요. 남들이 당한 억울함에는 아무런 반응도 하지 않다가 자기 자신이 억울함을 당하면 우리 모두 세상에서 가장 억울한 사람이 되고 맙니다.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지요. 그런데 과연 믿는 사람으로서 이처럼 자신의 억울함을 토로하는 것이 타당한 일일까요? 물론 다른 사람이 당한 억울함, 특별히 나그네나 고아, 과부처럼 사회의 약자들을 위해서 그 억울한 일이 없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율법의 내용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율법을 더욱 지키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다시 한 번 더 생각하면 정말 과연 믿는 사람으로서 이처럼 자신의 억울함을 특별히 교회 안에서 토로하는 것이 타당할까? 우리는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압살롬의 반합이 진압되고 나서 이제 다윗과 그를 따르는 무리들은 원래 자신들이 있던 장소인 예루살렘 성을 향해 되돌아가고 있습니다. 다윗의 황궁길은 곧 왕으로서의 권리를 다시 찾는 일명 왕의 복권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기름 부음을 받아 세워진 이 다윗 왕, 이 다스리는 나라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나라는 하나님 나라를 상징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지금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있는 이 상황은 바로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고 있는 과정 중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로 보면 하나님의 나라인 교회가 회복되는 과정 중에 있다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다윗이 환궁하는 길, 곧 회복의 과정에서 오늘 본문은 한 사람을 등장시키고 있습니다. 이 사람의 이름은 바로 므비보셋입니다. 사울의 손자이며 다윗의 친한 친구였던 요나단의 아들이지요. 유일하게 살아남아있는 사울의 혈육이 바로 이 므비보셋이었습니다. 므비보셋의 표현을 빌리자면 그의 처지는 마치 죽은 개와도 같았습니다. 므비보셋은 자신이 몰락한 왕가의 자손일 뿐만 아니라 불의의 사고로 두 다리를 모두 절게 되어 이런 비유, 죽은 개라는 이런 비유를 자신에게 사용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 므비보셋을 죽이기는커녕 오히려 그의 아버지 요나단과의 추억을 생각하여 그에게 은총을 베풀었다라고 사무엘하 9장 7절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므비보셋에게 사울이 원래 가지고 있던 모든 밭을 돌려주었으며 어느 외딴 지역에 조용히 살고 있던 이 므비보셋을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와서 다윗은 이 므비보셋이 항상 왕의 상에서 먹도록 했습니다. 마치 왕자처럼 이 므비보셋을 대우한 것입니다. 므비보셋은 이처럼 자신은 자신에 대해서 포기했을지는 모르겠지만, 자기 자신이 죽은 개 같다고 여겼을지 모르지만 다윗은 그에게 은총을, 은혜를 베풀어 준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므비보셋이 다윗이 망명길에 올랐을 때에는 다윗의 눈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예루살렘에 있었지만 망명하는 그 다윗과 동행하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에 오히려 다윗을 찾아온 것은 므비보셋이 아닌 므비보셋의 종인 시바였습니다. 사무엘하 16장을 보시면 시바는 먼저 이 긴 망명길에 지친 다윗과 그의 사람들에게 맛있는 음식을 먹고 마시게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왕은 이 시바에게 물어봅니다.
고맙긴 고마운데 도대체 이게 무슨 뜻이니? 므비보셋은 어디 갔니? 그리고 시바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무엘하 16장 3절 말씀인데요. 왕이 이르되 내 주인의 아들이 어디 있느냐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예루살렘에 있는데 그가 말하기를 이스라엘 족속이 오늘 내 아버지의 나라를 내게 돌리리라 하나이다 하는지라. 마치 반란이 자기 자신을 위해서 일어난 것처럼 므비보셋이 이야기하고 있다고 시바가 다윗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므비보셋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한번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24절 말씀입니다. 사울의 손자 므비보셋이 내려와 왕을 맞으니 그는 왕이 떠난 날부터 평안히 돌아오는 날까지 그의 발을 맵시내지 않았으며 그의 수염을 깎지 아니하며 옷을 빨지 아니하였더라. 그의 외모에서 느껴지는 것은 시바가 말했던 또 다른 반란을 일으킨 사람이다 라기보다는 그가 할 수 있는 모든 애도, 모든 슬픔을 표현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윗 왕이 압살롬의 쿠데타로 인해 떠나야만 했던 그 일을, 왕이 예루살렘을 떠나야만 했던 그 일을 지금 므비보셋은 슬퍼하고 있는 것이지요. 다윗 왕이 압살롬의 쿠데타로 인해 떠났던 그 상황을 누구보다 가슴 아파했던 것이 바로 므비보셋이다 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그가 거주하고 있는 이 므비보셋이 지금 거주하고 있는 예루살렘에서 지금 다윗이 있는 곳으로 추측되는 이 요단까지의 거리는 무려 약 30km인데 이것은 양 다리를 모두 저는 므비보셋에게는 굉장한 모험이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이 므비보셋의 진심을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이 므비보셋을 향해 물어봅니다. 므비보셋이여, 네가 어찌하여 나와 함께 망명을 가지 아니하였느냐? 그리고 므비보셋은 자신의 종 시바에게 속임을 당했다고 말합니다. 대답하되 내 주 왕이여, 왕의 종인 나는 다리를 절므로 내 나귀의 안장을 지워 그 위에 타고 왕과 함께 가려 하였더니 내 종이 나를 속이고 종인 나를 내 주 왕께 모함하였나이다.
지금까지 시바를 통해 다윗이 알고 있던 바는 므비보셋이 계략을 피워 비록 몰락한 왕가였지만 이번 일을 계기로 다시금 힘을 되찾고자 할 것이라는 점이었습니다. 다윗은 그렇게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금까지 읽은 본문으로 미루어 본다면 오히려 거짓말을 하고 있는 쪽은 므비보셋이 아니라 시바라고 생각할 만큼 므비보셋의 언행은 진심으로 다가옵니다. 그런데 다윗의 표현을 한번 주목해서 보시겠습니까? 29절 말씀입니다. 왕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또 내 일을 말하느냐? 내가 이르노니 너는 시바와 밭을 나누라 하니. 자신의 억울함을 토로하고 있는 이 므비보셋을 향해 다윗의 반응은 그저 시큰둥할 뿐입니다. 네가 어찌하여 또 내 일을 말하느냐 라고 하는 이 표현을 보면 다윗은 므비보셋의 말을 구차하고 석연치 않은 변명으로 듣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시바에게 주었던 밭을 나누라고 이런 말을 툭 던지는 것을 우리는 발견합니다. 시바가 가지고 있는 이 땅은 원래 므비보셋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에게 므비보셋을 고발했던 바로 그날, 다윗은 므비보셋의 땅을 모두 빼앗아 몽땅 그 사실을 고발했던 시바에게 주고 맙니다. 한편으로 이 므비보셋은 엄청난 오해를 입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재산까지도 하루아침에 잃게 된 굉장히 억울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 억울함을 듣지 않습니다. 진정성 있는 이 므비보셋의 모습을 감안해서라도 그런 건지는 몰라도 시바에게 주었던 이 땅을 다시 반반 나눠 가지라 라고 말하는 것 말고는 이전에 다윗이 보여주었던 지혜로운 재판의 모습을 다윗은 보여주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 다윗의 반응에도 불구하고 더욱 놀라운 것은 그 뒤에 다가오는 므비보셋의 반응입니다. 30절 말씀입니다. 므비보셋이 왕께 아르되 내 주 왕께서 평안히 왕궁에 돌아오시게 되었으니 그로 그 전부를 차지하게 하옵소서 하니라.
왕께서 망명 생활을 끝내고 다시 예루살렘에 돌아오시니 그것이면 저는 충분합니다. 저에게 이 땅을 주실 필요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므비보셋의 생각이었던 것입니다. 그만큼 므비보셋은 철저하게 시바에게 속아 다윗을 따를 수 없었다는 것을 아주 진정성 있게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까 제가 다윗이 예루살렘 성으로 돌아오는 과정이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는 것을 나타낸다고 말씀드린 것을 기억하고 계시지요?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는 그 현장에는 사실 아름다운 것들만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하나님 나라가 회복 중에 있다고 하더라도 그 과정 중에는 죄가 아직 가득하기 때문에 이처럼 다윗과 시바 그리고 므비보셋의 경우처럼 논리적이지 않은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들을 우리는 많이 겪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이 교회에서 일어나는 모든 양상이 안타깝지만 성경적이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하나됨 가운데 소외가 있고 우정 가운데 시기와 질투가 있습니다. 그리고 열심 가운데 억울함 또한 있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억울한 자들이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모여있는 장소가 바로 교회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다시 한번 지금껏 므비보셋이 했던 말들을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 므비보셋의 상황은 굉장히 억울한 상황입니다. 다윗을 향한 진심이 가득한 므비보셋은 의심받지 않는 게, 억울함을 푸는 것이 마땅하게 보입니다. 그러나 가만 보면 므비보셋은 자신의 억울함을 신원하기 위해서 목소리를 높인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자신을 억울한 상황으로 몰아가도 이 나라의 왕이 복권하는 것을 진정으로 염원하는 것이 바로 므비보셋이 해야 할 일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므비보셋의 언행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므비보셋이 기억했던 것은 바로 한 가지 사실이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기 자신이 은혜 받은 자라는 것이었습니다. 은혜 받은 자. 자신이 죽은 개 같다고 여기며 살 때 삶의 의미를 준 것은 다름 아닌 다윗 왕의 은혜였습니다.
28절 말씀입니다. 내 아버지의 온 집이 내 주 왕 앞에서는 다만 죽을 사람이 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나 종을 왕의 상에서 음식 먹는 자 가운데 두셨사오니 내게 아직 무슨 공의가 있어서 다시 왕께 부르짖을 수 있사오리이까. 여기 므비보셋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게 아직 무슨 공의가 있어서, 내게 아직 무슨 의로움이 남아 있어서. 자신의 본전은 죽음이었지만 자신을 은혜로 다스린 왕을 향해 도대체 자신이 열을 내야 할 이유가 무엇인가? 이것이 억울함을 당하는 상황 속에서도 품었던 므비보셋의 생각이었습니다. 은혜를 기억한다면 은혜를 입은 자로서 살아가는 것이 억울함을 표현하는 것보다 더욱 중요하다라는 것을 므비보셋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교회 일을 할 때는 어떻습니까? 혹시 간혹 억울할 때 있지 않으십니까? 교회에 대한 사랑이 특출날수록 그러한 억울함은 좀처럼 사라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 모두 이미 알고 있지 않습니까? 사람에게는 정답이 없습니다. 어떤 한 사람의 억울한 사정은 사실 모든 사람이 완전하게 100% 동의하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그런데도 그 억울함을 완전하게 풀고자 하는 것들이 바로 우리의 연약한 민낯이지 않습니까? 오늘 다윗과 므비보셋의 이야기를 통해 배울 수 있는 것은 억울함을 푸는 것보다 더욱 중요한 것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모두 은혜 입은 자라는 것이지요. 그 억울함이 완전하게 풀려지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모형인 이 교회에서 나의 억울함을 푸는 것이 아니라 은혜 받은 자로서 살아가야 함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마찬가지셨습니다. 한편으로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만큼 억울한 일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 억울함을 십자가에서 푸신 것이 아니라 은혜로 바꾸신 분이 바로 우리의 주 예수 그리스도이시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나의 의를 앞세우는 억울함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앞세우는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 함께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일에 우리의 마음을 쏟아 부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이 교회에서도 수많은 억울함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억울함이 아닌 은혜를 기억하는 삶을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오직 우리가 은혜를 따라 살 때에 우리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아름답게 세워져 갈 줄 믿습니다. 흔들리는 과정 속에서 억울함이 아니라 은혜만을 남기시는 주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완성되지 않은 하나님의 나라인 교회에서는 여전히 억울함이 빗발칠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에도 계속해서 오직 은혜 입은 자로서의 정체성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나의 의로움이 아닌 주님의 의로움과 주님의 은혜를 경험할 때에만 이 주님의 몸된 교회를 더욱 주님의 뜻을 따라 회복시켜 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저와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